안녕하세요. 일곱 번째 유형 미분 가능성 봅시다. 자, 미분 가능성의 경우는 두 가지예요. 둘 다 만족해야 돼요. 첫 번째, 연속해야 되고요. 두 번째, 쉽게 말해서 미분 후 연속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. 네. 그러면 아마 좌극한 우극한 다르게 주던지 이렇게 하겠죠. 자, 미분 가능하대요. 그러면 아까 말했죠? 두 조건이 연속하던지, 그러니까 함수값이 같던지, 그러니까 좌극한 우극한이 같던지, 아니면 미분에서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이 같던지, 여기 같아야 된다라고 써주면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삼 번 봅시다. 아니, 이 번 봅시다. 자, 연속이면 x는 삼에서 연속이면, 그쵸? 연속이면 모든 함수가 연속이다. 이렇게 되겠죠. 자, 봅시다. 같다라는 거니까 일을 넣었을 때 같아야 돼요. 즉 일 더하기 a가 지금 이렇게 둘이 같다 하니까 f prime x를 써볼까요? g prime x를 이엑스 플러스 a고요. h prime x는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육 엑스이고요. 일을 넣으면 이 더하기 a는 삼 더하기 육이라서 여기 위에가 a는 칠이 되겠네요. 그래서 일 더하기 a가 일 더하기 삼 더하기 b라서 얘가 팔인 거고요. 사니까 b는 사가 되겠네요. 그래서 두 개는 십이에요. 자, 그 다음 봅시다. 자, 일 넣을게요. 일단 첫 번째가 연속을 따진다라고 했죠. 일 더하기 a 더하기 b가 일 더하기 a 더하기 삼이고요. B는 삼이 나오겠네요. 두 번째, 미분 후 연속이요. 자, 미분해 볼게요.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에이 엑스 더하기 b고요. 이 엑스 더하기 a예요. f prime x가 이렇고 g prime x가 저랬네요. 그러면 f prime 일은 삼 더하기 이 에이 더하기 b고요. 그럼 g prime 일은 이 더하기 a네요. 둘이 같다라고 두면 a 더하기 얘가 삼이니까 육은 이라서 a는 마이너스 사가 되겠네요. 여기까지 괜찮죠? 그래서 마이너스 사랑 삼을 두 개를 더하면 마이너스 일이 답이 되겠네요.
자, 그 다음에 오 번 봅시다. 미분이 가능할 때 일단 첫 번째가 연속이어야 된다 했어요. 이 더하기 a는 사 더하기 b. 그래서 a 빼기 b는 이가 되고요. 두 번째, 미분 후 연속이다 라고 했었죠. 그래서 미분하면 이엑스 플러스 a고요. 사네요. 일을 넣어주면 이 더하기 a는 사고요. a는 이가 돼요. 그래서 a는 이고요. 자연스럽게 b의 값이 아, 여기가 일이네요. 또 큰일 날 뻔했다. 넘어가면 삼. b의 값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네요. 여기까지 맞죠? 그래서 두 개 더하면 일. 왜 이렇게 덧셈 뺄셈을 못하는지 모르겠네요. 미안해요. 자, 첫 번째 연속. 일 더하기 a 더하기 b가 마이너스 일이다. 두 번째 미분 후 연속. 일 더하기 a 더하기 이가 아니라 미분을 해야죠. 이엑스 더하기 a고요. 마이너스 이엑스고요. 그래서 이 더하기 a는 마이너스 이라서 a의 값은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를 넣어야 되겠네요. 기점이 이니까. 사 더하기 a는 마이너스 사고요. a는 마이너스 팔이네요. 여기도 일이 아닌 이를 넣어줘야 돼요. 여기 있는 걸 넣어줘야 돼요. 사 더하기 이에이 더하기 b, 얘가 마이너스 사고요. 그래서 마이너스 팔을 넣어주면 사 빼기 십육 더하기 b가 마이너스 사고요. 자, 그래서 b는 얘가 마이너스 십이니까 넘어가면 팔. 그래서 두 개 더하면 영이 되겠네요. 자, 그 다음 칠 번 볼까요? 미분이 가능하대 일에서 a 더하기 일은 일 더하기 a다. 연속을 따져줬어요. 뭐 똑같네요. 두 번째, 미분 후 연속을 따질게요. 자, 그럼 미분을 해서 넣으면 이에이엑스고요. 사엑스 세제곱이니까 이에이는 사가 되겠네요. 일을 넣어주면 a는 이. 그래서 a의 값은 이가 돼요. 자, 팔 번 봅시다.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할 때 일단 첫 번째 연속이어야 되겠고, 두 번째는 미분 후 연속이어야 되겠죠. 그래서 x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넣어주면 사 빼기 이에이 더하기 b가 마이너스 사고요. 그래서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b가 마이너스 팔. 미분을 하면 이엑스 더하기 a고요. 이네요. 그래서 마이너스 사 더하기 a는 이가 돼서 a는 육이 돼요. 육을 넣어주면 마이너스 십이 더하기 마이너스 파, b 플러스 b가 마이너스 팔이 돼서요. b는 사가 나오겠네요. A 더하기 b는 십.
자, 그 다음에 구 번 봅시다. 똑같아요. x는 이에서 미분 가능할 때. 그럼 일단 첫 번째 연속이어야 되고요. 두 번째 미분 후 연속 되겠죠. 그래서 x에다가 이를 넣어주면 마이너스 사 더하기 이에이 더하기 이가 사 더하기 b다 라고 나올 거고요. 그러면 이에이는 마이너스 이니까 넘어가면 육 더하기 b. 자, 미분을 하면 이엑스 플러스 a고요. 이네요. 그래서 이를 넣어주면 a는 이라서 a는 육이고요. 십이는 육 더하기 b라서 b도 육이 되겠네요. a, b의 값은 곱하는 거니 삼십육이죠. a가 육, b가 육이라서요. 자, 그 다음 십 번 봅시다. 첫 번째 연속이어야 돼요. 일 더하기 a는 b 더하기 일 더하기 일. 그래서 a는 b 더하기 일이 되고요. 두 번째 미분 후 연속이어야 된다. 미분을 해주면 삼 엑스 제곱 더하기 a고요. 이 비엑스 더하기 일이네요. 넣어주면 삼 더하기 a는 이 비 더하기 일이고요. a는 이 비 빼기 이다. 그럼 얘랑 얘랑 연립해주면 되죠. 이 비 빼기 이가 b 더하기 일이다. b는 삼이 되고요. 삼을 아무 때나 넣어주면 a는 사가 되겠네요. 그래서 a 더하기 b의 값은 칠. 자, 그 다음에 십일 번 볼까요? 자, x는 일에서 연속이다 라는 걸 먼저 따져줄게요. 일 더하기 a 더하기 b는 이 더하기 일이고요. 그럼 a 더하기 b는 이가 되겠네요. 두 번째 미분 후 연속 해볼게요. 자, 미분해주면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에이엑스 더하기 b고요. 사 엑스네요. 일을 넣어주면 삼 더하기 이 에이 더하기 b는 사가 되고요. 이 에이 더하기 b가 일이 돼요. 빼줄게요. 마이너스 a는 일이라서 a는 마이너스 일이고요. b는 삼이 나오겠네요. 자, 두 개의 곱이니까 마이너스 삼이 답이 되겠어요. 자, 그 다음에 십이 번 볼게요. 미분이 가능하다고 하니 연속을 먼저 따져주겠습니다. 두 번째는 미분 후 연속이어야 돼요. 미분 가능할 때에는. 자, 그래서 넣어주면 일 더하기 a 더하기 b는 b 더하기 사고요. 지워져서 a는 삼이 되겠네요. 미분하면 삼 엑스 제곱 더하기 a가 될 거고요. 밑에는 b가 돼요. 삼 더하기 a는 b가 되겠죠. x에다가 일 넣으면 a는 삼이니까 b는 육이에요. 그래서 a 더하기 b는 구가 답이 되겠네요.
자, 십삼 번 봅시다. 일단 첫 번째가 연속이어야 되는데 삼 더하기 a는 일 더하기 a 더하기 이라서 a 더하기 삼이 돼가지고 똑같아져요. 그럼 미분 후 연속으로 가볼게요. 그러면 육 엑스 삼 엑스 제곱 더하기 a고요. 일을 넣어주면 육은 삼 더하기 a라 a는 삼이 되겠네요. 그래서 삼. 자, 그 다음에 십사 번 볼게요. 자, 십사 번 일단 첫 번째 연속이어야 되겠죠. 그래서 일 넣어주면 사는 a 더하기 b 이렇게 되겠네요. 여기까지 괜찮죠? 자, 두 번째 미분 후 연속. 미분이 가능하다니까. 오는 이 에이 더하기 b. 미분하고 바로 일을 넣은 거예요. 그러면 여기에 a 더하기 b가 사다라는 걸 연립을 해주면 a는 일이 되고요. b는 삼이 되네요. a, b의 곱을 구하라 했으니 삼이 답이 되겠네요. 자, 그 다음 십오 번 봅시다. x는 이에서 첫 번째가 연속인 걸 한번 따져줄게요. 이를 넣어주면 마이너스 사 더하기 이 에이 빼기 일이 사 더하기 b다. 넘어가면 이 에이 빼기 b는 구 이렇게 될 거고요. 두 번째는 미분 후 연속이라고 잡아볼게요. 미분을 하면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a고 이예요. 그러면 마이너스 사 더하기 a는 이가 되기 때문에 a는 육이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a가 육이면 십이 빼기 b는 구니까 b는 삼이 될 거예요. 즉, 이 식이 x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육 엑스 빼기 일, x제곱 이 엑스 그 다음에 플러스 삼이고요. 에프 일은 이보다 작으니까 위에 식에다가 넣으면 일 더하기 육 빼기 일이라 마이너스 일, 사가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삼은 크니까 밑에다가 넣어주면 육 더하기 삼이라서 구가 되니까 두 개를 더해주면 십삼이 답이 되겠네요. 여기가 마이너스. 자, 일단 첫 번째 연속이어야 되죠. 그래서 이를 넣으면 마이너스 사는 이 빼기 a의 제곱 더하기 b고요. 두 번째는 미분 후 연속이어야 되니까 미분을 하면 마이너스 이 엑스고요. 이의 x 마이너스 a가 될 거예요. 미분을 하면. 자, 전개를 해서 미분해도 돼요. 이거는 밑에 식은 이를 넣으면 마이너스 사는 이의 이 마이너스 a고요. 마이너스 이는 이 마이너스 a니까 a는 사가 돼요. 그럼 여기다 넣어주면 사 더하기 b가 돼서 b는 마이너스 팔이 되겠죠.
자, 그래서 지금 궁금한 건 a 더하기 b니까 마이너스 사가 정답이 되겠네요. 자, 그 다음에 십칠 번 가봅시다. 자, 얘도 똑같아요. 영을 넣었을 때 연속이어야 되니까 첫 번째가 연속을 따져줄게요. 마이너스 이는 a 더하기 b가 되고요. 두 번째는 미분 후 연속. 미분을 하면 일이고요. 이에이에 엑스 마이너스 일이 나올 거예요. 그래서 영을 넣어주면 마이너스 이에이가 일이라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에요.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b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겠죠. 자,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 빼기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니까 정답은 이분의 이가 돼서 일이 답이 되겠네요. 자, 십팔 번 봅시다. 얘는 다 떨어져 있는데 어렵지가 않아요. 첫 번째 연속을 따져줄게요. 지금 구간이 x는 마이너스 일에서 시, 식이 달라지고요. x는 일에서 식이 달라지죠. 둘 다 넣어주면 돼요. 삼 더하기 a가 마이너스 일 빼기 b랑 같다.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사이다. 자, 일일 때 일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삼 더하기 c다. b 빼기 c는 마이너스 사이다까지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미분 후 연속할게요. 첫 번째 식 미분을 하면 마이너스 삼, 삼 엑스 제곱 더하기 b, 마이너스 삼이에요. 자, 그럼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일에서 따져주면 마이너스 삼은 삼 더하기 b, 즉 b는 마이너스 육이 됐어요. x는 일에서 따져주면 일에서 넣어줘도 삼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삼이라서 b는 마이너스 육이다. 여기다 넣어주면 되겠죠. A 빼기 육은 마이너스 사, a는 이가 됐고요. 마이너스 육 빼기 c는 마이너스 사, a는 이가 되겠네요. 마이너스 이. 맞죠? 마이너스, 아, a가 아니라 c는. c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. 그러면 이 더하기 마이너스 육 더하기 마이너스 이니까 정답은 마이너스 육이 되겠어요. 자, 여기까지 해서 미분 가능성을 했고요. 다음번에 또 미분 계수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